저희 시청자분께서 올려주신 게 있는데 여기서 요거
입찰해도 될까?
얘가 두 장이잖아. 그러면 이때 죽음의 그림자로 마그테리돈을 놓고, 그럼 내가 9장이 마그테리돈이 되고, 그리고 여기서 덱을 바꿔주면은
아무도 막을 수 없다. 코볼트 나가신다.
너한테 주고,
날 풀어다. 날 소환 자비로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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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비로운 소환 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할 테니.
카드가 거의 없어요. 카드가 없어. 웃기긴 하네. 야 이거 웃기긴 해. 아, 이거 사람한테는 절대, 이거 사람한테는 몇십 판 해야 돼. 그럼 덱을 바꿀 때 나는 탈진이니까 이때 첩보로 버티기. 얘는 아무것도 못 나와. 이렇게 해서 난 이렇게. 그러면 핸드에 몇 장? 30장. <laughs> 버텨봐. 할 수 있어. 주문 든 거 있잖아. 야, 이거 대박이야. 딱코, 딱패, 딱턴. Unbelievable. 사람한테 안 돼, 이거.